랄랄랄랄라 예수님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네. 룰룰룰룰루. 내 친구 예수님의 강한 손 붙들면 내 친구 예수님의 발걸음 따르면 랄랄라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모두 이겨낼 수 있어. 야야.
야야호 야호 예수님과 같이 가면 어디든지 갈 수 있네. 야이야 이야. 내 친구 예수님의 강한 손 붙들면 내 친구 예수님의 발걸음 따르면 랄랄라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모두 이겨낼 수 있어. 야야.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소망반 지수아입니다. 오늘은 감사의 습관을 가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요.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어린이날, 부모님을 위한 어버이날, 선생님을 위한 스승의 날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의 달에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선물을 한답니다. 저도 어린이날에 선물을 받을 생각을 하니 설레고 행복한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부모님, 가족, 선생님, 친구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물, 공기, 건강, 장난감 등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 중 가장 큰 것을 무엇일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를 용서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은 지금 이 순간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친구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기억할 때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어요. 삼육초 여러분, 여러분은 감사를 잘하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한 마음을 극복하신 세 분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매튜 헨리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목사님께서는 길을 가다가 골목길에서 강도를 만나 가진 것을 모두 빼앗기고 매를 맞기도 하였습니다. 많은 피를 흘리며 겨우 집에 도착한 목사님은 놀란 가족을 안심시키고 하나님께 네 가지 감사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첫째, 나는 그 이전에 강도를 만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둘째, 내 지갑을 빼앗아 가긴 했지만 내 생명은 빼앗기지 않았으니 감사합니다. 셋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털어갔다 하더라도 아직은 남아있는 것이 있어 감사합니다. 넷째, 내가 강도 당한 자이지 강도가 되지 않았으니 감사합니다. 다음은 발명왕 에디슨 이야기입니다. 에디슨은 약 천삼백 개의 발명품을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지만 최고의 발명품은 역시 전구입니다. 실험에 열중하던 에디슨은 어느 날 귀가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디슨은 조금도 낙심하지 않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귀가 멀어서 세상의 잡음이 들리지 않아 연구에 몰두할 수 있게 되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어떤 불행을 당했든 병이 들었든 가난하든 실패하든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인물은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 마리아와 마르다는 원망하고 절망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무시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감사했어요.
예수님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감사를 표현했어요. 감사 뒤에 나사로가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삼육초 친구들, 감사할 일에는 당연히 감사하고 어렵고 힘든 일에도 감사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감사한 제목을 종이에 적으며 하나님께, 부모님께, 친구들에게 감사를 고백해 보세요. 매튜 헨리의 감사, 에디슨의 감사, 예수님의 감사를 본받아 감사하는 삼육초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하는 어린이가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불평하며 원망하는 대신에 감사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